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연일 운동권 출신을 앞세워 유세 중입니다. 거짓으로 밝혀진 민주화운동 보상금 10억 원 거부에 이어 최근 김문수가 민주노총을 설립했다는 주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박상수 국민의힘 선대위 직능총괄본부 청렴사회위원장은 지난 5일 김 후보를 두고 민노총을 만드신 분이라 말했습니다.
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분이 민노총을 만드신 분이죠. 민주노총을 만든 사실상 민노총이 네.
또 보수성향 펜앤마이크는 지난 16일 김 후보가 민주노총 설립의 주축 중 한 명이라는 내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.
그리고 아마 뭐.
김문수 후보도 지난해 7월 31일 고용노동부 장관 지명 기자간담회에서 민주노총뿐 아니라 전교조, 공무원노조, 언론노조 등 창설에도 제가 역할을 많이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김 후보는 또 2018년 사랑침례교회에 참석해 민주노총과 전교조를 자신이 만들었다고 설파했습니다.
제가 민주노총을 만든 사람입니다. 제가 전교조 아주 초보 때부터 전교조를 만든 사람입니다.
이 영상은 김문수 후보가 대선에 출마한 뒤 보수 성향 유튜브와 커뮤니티, SNS 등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김 후보는 민주노총 준비위원회가 꾸려지기 전인 1994년 3월 민주자유당에 입당했습니다. 특히 준비위가 활동을 시작한 1994년 11월보다 8개월 먼저 민자당에 들어갔습니다. 김문수 후보가 민주노총을 만들었다는 주장은 거짓이라는 게 노동계 다수 의견입니다.
김문수 후보가 민주노총을 자기가 만들었다고 요새 여기저기 말하고 다녀서.
말도 아닌 소리 하고 있어요. 민중당으로 가버리고 사실 그 이후부터 노동자 민주노총이든 전노협이든 관여한 바가 없어요.
예.
김문수 후보가 만들었다고 주장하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은 교육 민주화를 위해 교사들의 투쟁으로 결성된 조직입니다. 이 조직 또한 김 후보가 개입할 여지는 없었다는 게 교육운동계 의견입니다.
김문수 후보가 전교조를 자기가 만들었다고 이렇게 얘기를.
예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극좌 노선에 있는 노동운동은 교사가 노동운동하는 거 이상하게 생각했거든요. 그때 부르자 극좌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거기가 무슨 노동자냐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했다니까.
이와 관련 김문수 후보 캠프에 질문을 전달했으나 아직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.
뉴스하다 이창호입니다.